지난해 충북 북부 지역 산업 현장에서 사고로 목숨을 잃은 근로자가 모두 19명에 달합니다. 전국 산업 현장 사망자는 감소한 반면 충북 북부는 늘었는데요. 보도에 정현아 기자입니다.
공장 뼈대가 앙상하게 남았고 화재와 폭발로 인한 파편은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습니다. 지난해 8월 30일 오후 11시 50분쯤 충주 주덕읍 중원산업단지의 한 업체에서 큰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현장에서 실종된 한 명은 인정 사망자 처리됐고 8명이 다쳤습니다. 지난해 5월 제천 왕암동 제2산업단지의 한 공장에서도 폭발 사고가 났습니다. 이 사고로 직원이 숨지거나 화상을 입는 등 크게 다쳤습니다. 지난해 충주와 제천, 음성과 단양 등 충북 북부 지역에서 산업재해 사고로 사망한 근로자는 19명입니다. 지난 2017년 24명에서 2018년 15명으로 줄었지만 지난해에는 전년보다 4명이 늘어 26.7%가 증가했습니다. 지역별로는 지난해 충주에서 6명, 음성군에서 8명, 제천에서 5명이 숨졌습니다. 업종별로는 제조업은 2018년과 2019년 9명으로 같았지만 건설업 사고 사망자 수는 5명이나 증가했습니다. 건설업 사망자 8명 중 음성에서 5명이 목숨을 잃었는데 충주 고용노동지청은 음성 지역의 공장 신축과 증축 현장이 많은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전국 산재사고 사망자는 2018년 971명에서 지난해 855명으로 11.9% 줄었지만 충북 북부 지역은 증가한 셈입니다. 충주 고용노동지청은 전담 패트롤팀을 구성해 현장 관리 감독을 강화하고 노사 안전의식 개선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CCS 뉴스 정현아입니다.